지금 캠페인 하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?
예. 기존에 알고 그러니까 환경을 보호하자 뭐 이런 개념은 갖고 있었는데 이제 실천하거나 그러기는 어려웠었는데 이제 설명 들으면서 다시 한번 환경에 대한 경각심도 깨우칠 수 있었고 좋은 시간이었어요.
아, 그러면 이 캠페인이 환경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으세요? <laughs>
많은 분들에게 이런 캠페인이 알려지면 아무래도 많은 사람들에게 이런 환경에 대한 개념이 좀 더 깊이 새겨지니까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지구온난화 오늘 이렇게 들으니까 어떤 것 같아요?
어, 지구 온난화가 이렇게 심각한 줄 몰랐는데 알게 돼서 더 노력할 것 같아요.
어, 그럼 오늘 판넬을 보고 앞으로 내 생활에 달라지는 점이 있을 것 같아요?
네.
어, 어떤 점이요?
어, 어, 원래 귀찮아서 쓰레기도 아무 데나 버리고 그랬는데요. 쓰레기도 이제 막 쓰레기통에만 버리고 물도 아끼고 에너지 절약도 할 것 같아요.